시편 35편 10절. 힘센 자에게서 힘없는 이를, 약탈자에게서 가난한 이와 불쌍한 이를 당신은 구해 주시나이다. 성모님이 부르시는 찬양 노래 마니피캇에서 주님은 정의를 지키십니다. 또한 권세 있는 자를 자리에서 내치시고 비천한 이를 들어 올리시지요. 주님이 이러한 일을 하시는 분임을 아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이를 통해 우리가 결코 죄악을 정당화하지 않고 언제나 정의를 추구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하느님, 제가 하느님과 함께하며 정의를 추구할 때 기도하고 이를 식별하도록 저를 도와주소서. 등꽃 아래서. 차마 하늘을 볼 수 없는 것일까? 수줍게 늘어뜨린 연보랏빛 꽃 아래 혼자서 등꽃 아래 서면 누군가를 위해 꽃등을 밝히고 싶은 마음. 나도 이젠 더 아래로 내려가야 하리.
세월과 함께 뚝뚝 떨어지는 추억의 꽃잎을 모아 또 하나의 꽃을 피우는 마음으로 노래를 불러야 하리. 때가 되면 아낌없이 보랏빛으로 보랏빛으로 무너져 내리는 등꽃의 겸허함을 배워야 하리.
나는 늘 떠나면서 살지. 굳이 이름을 불러주지 않아도 좋아. 바람이 날 데려가는 곳이라면 어디서나 새롭게 태어날 수 있어. 하고 싶은 모든 말들 아껴둘 때마다 씨앗으로 영그는 소리를 듣지. 너무 작게 숨어있다고 불완전한 것은 아냐. 내게도 고운 이름이 있음을 사람들은 모르지만 서운하지 않아. 나는 늘 떠나면서 살지. 굳이 이름을 불러주지 않아도 좋아. 바람이 날 데려가는 곳이라면 어디서나 새롭게 태어날 수 있어. 기다리는 법을, 노래하는 법을 오래전부터 바람에게 배웠기에 기쁘게 살 뿐이야. 푸름에 물든 삶이기에 잊혀지는 것은 두렵지 않아. 나는 늘 떠나면서 살지. 굳이 이름을 불러주지 않아도 좋아. 바람이 날 데려가는 곳이라면 어디서나 새롭게 태어날 수 있어. 나는 늘 떠나면서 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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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늘 떠나면서 살지.